자, 이월 삼십오 번. 자, according to 마르그리트 라카즈에 따르면 패션이라는 거는 기여하더라. 패션이라는 거는 우리의 삶에 기여하고 그리고 제공하다. 예? 하나의 매체를 조- 제공한다. For us, 우리가 to develop and exhibit, 우리가 발전시키고 exhibit가 뭐 드러낼 수 있도록 무엇을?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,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, 예? 그러니까 패션은 우리 삶에 기여도 하고, 예? 우리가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발전시키고 또 표현할 수 있는 매체가 된다. 뭐 이 말이겠지. 그러니까 학교에서 예쁜 옷을 입고 다닌다거나, 그러니까 옷을 단정히 잘 입고 다니거나 친구들에게 어째 좋은 인상을 주잖아. 예? 깨끗하고 단정, 단정한 옷차림을 입고 다니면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여? 아, 저 친구는 예의가 바르구나. 예? 뭐 이런 것처럼 옷을 잘 입는 것은 우리 생활을 상당히 어째 풍요롭게 만들고 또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며, 예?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어쩐다? 나타낸다 그 말이지. 그지? 이게 이 사람, 이 마르그리트 라카즈라는 이 사람이 패션은 우리의 삶을 더 낫게 하고 사회적 가치를 키우고 표현하는데 도움을 준다 그 말이에요. Fashion may be beautiful, innovative and useful. 패션이라는 거는 아름답기도 하고 혁신적이기도 하고 또 어째 유용할 수 있다. We can display creative and good taste. 우리는 창의력과 good taste, 좋은 취향을 display, 보여줄 수 있다. In our fashion choice, 우리의 패션 선택에서. 뭔 말인지 알지? 패션은 아름답고 혁신적이고 실용적일 수 있고 우리의 패션을 통해 우리의 창의력과 뛰어난 감각을 어찌 드러낼 수 있다 그 말이지. 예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은 그 색깔에 대한 조화라든가 이, 이런 것들을 참 잘 입잖아. 그러면 사람들이 봤을 때 아, 참 옷 잘 입었다. 이 평범한 옷을 나만의 개성으로 이제 꾸며가지고 어쩐다. 아, 이렇게 어쩌다 자기만의 옷을 어쩐다 위아래를 바꾼다든가 색깔을 또 조화롭게 입는다든가 해가지고, 예? 옷을 선택할 때 개성을 표현하고 좋은 감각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패션이 예쁘고 실용적이다 그런 의미지. 예? 그- 그러지. 그리고 개성과 창의력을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하다 그 말이겠지. 그러지.
자, and 그리고 in dressing with taste and care. 자, 취향과 taste, 취향과 care. 뭐 옷을 신경 써서, 신경을 써서 옷을 입을 때 we represent both self-respect. 예? 우리는 자존감 그리고 concern for the pleasure of others. 타인의 즐거움에 대한 배려 둘 다를 나타낸다 그 말이지. 세련되고 신경을 써서 옷을 입는 거는 자신에 대한 존중과 또 타인의 기분을 배려하는 마음을 나타낸다 그 말이지. 친구 생일 파티 갈 때 예를 들어서 어쩐다, 깔끔하게 하고 단정하게 하고 깨끗하게 입고 가는 거는 그만큼 어쩐다, 친구한테 어쩐다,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고, 예? 또 중요한 모임에, 예? 멋지게 옷을 입고 가면은 자신감을 표현할 수도 있다 그 말이겠지. 그러지? 그러니까 어, 정성스럽게 옷을 입는 것은 자신과 타인에 대한 뭐 존중의 표현이다. 예? There's no doubt, 의심할 여지가 없다. 이 뭐 패션이 can be source of interest and pleasure. 자, 패션이 흥미와 즐거움의 원천이 될 수 있다라는 것. Which links, links us to each other. 우리 서로를 연결시켜주는. 그러니까 패션이 우리를 서로 연결시켜주는, 연결해주는 흥미와 즐거움이, 아, 즐거움의 원천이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어째 분명하다 그 말이지. 이 말이 뭐야? 옷을 보러 다닐 때 같은 스타일의 옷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더 어째 쉽게 친해질 수 있잖아. 그러잖아. 보는 눈이 비슷하기 때문에. 예? 그리고 또 좋아하는 패션 브랜드 이야기를 하면서 친구들과 서로 어쩐다고 가까워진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패션은 서로의 관심사를 나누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들을, 예? 뭐 가까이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지. 예? 그러니까 패션은 공통의 관심과 즐거움을 제공하면서 사람들끼리 뭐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죠. 예? 즉, 예? 패션은 provide a social aspect, 어떤 사회적인 측면을 제공한다. 예? 패션은 어떤 사회적인 측면을 제공해. Along with opportunity, 기회, 기회와 함께 to imagine oneself differently, 그러니까 자신을 다르게 어쩐다, 상상할 수 있는.
즉, to try on different identities. 다양한 정체성을 시도해보는. 자, 직독직해 다시 한번 봐보자. 다시 말해, 패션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사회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자신을 다양한 모습으로 상상하고 다양한 정체성을 시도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한다. 그 말이야. 예? 평소에 입지 않던 스타일의 옷을 입어보고, 예? 평소에 입지 않던 옷에, 옷의 스타일을 입어보고 기분을 어쩐다? 새롭게 느끼는 거. 또 어떻게 보면은 어떤 드라마나 연극 같은 데서 보면은 사람들이 나올 때마다 옷이 어쩐다 바뀌고, 이 어떤 스타일이 바뀌잖아. 이 그러면서 어쩐다 다양한 역할을 어째 체험해본다. 지금 말 아니야. 그러니까 패션은 다른 사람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기회도 주고 다양한 스타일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새롭게 시도할 수 있는 이, 이 시도할 수 있는 것을 또 어째 발견할 수 있게 해준다 그 말이야. 이? 이랬죠? 이? 패션은 다른 사람과의 소통도 돕고 자기 자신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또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준다. 전체적으로 한번 봐보자. 요약을. 패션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으로 기여하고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나타내는 수단이 된다. 우리는 패션을 통해 창의력과 좋은 감각을 드러낼 수 있으며 이, 이것은 자신과 타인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방법이야. 또한 패션은 사람들에게 공통된 관심사, 이, 그러지? 공통된 관심사를 제공하며 관계를 더 어쩐다? 가깝게 해줄 수 있다. 이? 가깝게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, 동시에 패션은 새로운 모습을 상상하고 다양한 정체성을 또 제 시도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해준다. 즉 패션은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측면 모두에서 우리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하고 의미 있게 해준다. 그 말이죠. 그렇죠. 여기서 특별히 뭐 어떤 지시어가 있는 것은 아니고, 예, 그렇죠. 예, 지시어가 있는 건 아니고, 자, 첫 문장을 한번 봐보자. 예, 첫 문장을 보면은 어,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어쩐다 나타낸다 그 말이겠지. 개발하고 나타낸다. 이건 빈칸 추론 첫 번째 문장이 이거 주제문이니까 예? For us가 to develop과 to exhibit에 뭐가 되겠어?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지. 그리고 and가 나왔기 때문에 병렬 구조가 되고, 예? 빈칸 추론 나올 수도 있겠죠. 첫 문장의 주제문이니까. 그러죠.
이 번, 뭐 삼 번, 뭐 사 번 같은 경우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. 그래서 that 이하의 문장이 뭐가 되겠어? 동격 that이 되겠고, 이 동격 that이 되겠지. 자, which link us to each 타인을 이 우리와 연결해 준다. 이 뭐가? 자, 결국에는 패션이 어쩐다? 타인과 우리를 연결해 준다. 지금 그 말이겠지. 이? 그러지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 선행사가 이 저기 패션이야, 패션이. 그러지. 알겠지? 우리하고 서로를 연결시켜 주는 게 패션이야. 그래서 단수동사 뭐야? links s가 들어갔겠지. 알겠죠? 그게 패션이야, 패션. 그리고 패션 뒤에다 넣어버리면 주어 부분이 너무 길어버리니까 뒤로 뺐겠지. 그러죠? That is 뭐 즉 이야기하는 거고 뭐 이 정도만 알면 되겠죠.